자, 오늘 시간은 함수의 극한과 연속성인데, 아, 극한의 활용에 관한 문제니까 한번 도형이나 그래프가 조금 약한 학생들은 문제를 천천히 한번 읽어보면서 따라해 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 삼월 모의고사 문제인데, 우선은 잘 보면 y는 x제곱과 기울기가 일인 직선 L이 두 점에서 만난다 이랬어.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A에서 B까지의 거리가 이티가 되도록 하는 직선 L의 y절편을 지티라고 하자. 그러면 그림에다가 일단 표시를 해보면 두 만나는 교점은 현재 아직은 모르겠지만 이 직선에 A에서 B까지의 그 길이가 이티라고 돼 있고 그때의 y절편을 지티라고 했어. 지티. 근데 L은 기울기가 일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기울기가 일이다. 해서 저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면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지티인 방정식이라고 일단 생각을 해두고, 얘가 y는 x제곱과 만난다 이랬잖아. 만난다. 만난다 그럼 뭐 해야 돼? 둘이 방정식을 풀어야지. x제곱은 x 더하기 gt. 근데 한쪽으로 넘겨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지티가 영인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일반적으로 뭐라 그래? 알파, 베타라고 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일단 근과 계수를 통해서 두 근의 합은 일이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지티였다. 요렇게 또 하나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, 문제에서 말하는 이 교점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점의 좌표나 이 점의 좌표를 x좌표를 알파라고 하자. 알파. 그러면 이 점의 x좌표는 알파, y좌표는 알파 제곱을 써도 되지만 여기에 보이는 알파 더하기 지티를 써도 상관이 없겠지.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데 이 차식보다는 일 차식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이 점의 x좌표를 역시나 베타라고 하면 베타 콤마 베타 더하기 지티다. 이렇게 두 점의 좌표들을 일단 설정할 수 있어. 그랬더니 A에서 B까지의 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거리가 루트, 그지? 일단 루트 뺀 거 제곱 뺀 거 제곱 할 테니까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에다가 역시나 알파 더하기 지티에서 베타 더하기 지티를 빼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만들어지는 건데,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문제에서 말하기를 이티라고 했다 이거야. 이티. 그러면 양변을 그냥 제곱해서 정리해버리면 이 괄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사 티 제곱이 되고 이로 나눠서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이티의 제곱이었다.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나 알파 베타 이런 근과 계수를 가지고 요렇게 나왔을 때 항상 뭐 한다? 곱셈 공식 쓰는 거지. 얘가 곱셈 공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였기 때문에 얘를 그대로 넣어서 일 더하기 사 지티는 이티의 제곱이 될 거고, 그러면 지티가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일을 사로 나눈 이러한 지티를 만들 수가 있는데, 문제에서 말하기를 티제곱분의 지티라고 했으니까 t가 무한대로 갈 때 티제곱분의 사분의 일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해주면 되는 거니까 답을 이분의 일로 쓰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이번 단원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교점이라는 거 있잖아. 교점. 우리가 교점을 구할 때는 알파, 베타를 이용해서 근과 계수를 쓴다. 이 내용 하나랑 문제에 나와 있는 어떤 그래프의 상태를 문제에 맞게 설정해 두는 거. 이 두 가지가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이거야.